트래블 카드로 여행 갈 때 꼭 필요한 요즘에 필수죠. 그랩 택시를 한번 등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 딱 뜨네요. 돈무앙 국제공항. 근데 지금 이게 아니라 지불, 카드, 설정. 아니. 자, 지금 그랩, 여행 갈 때 쓰는 그랩 지금 택시 잡는 거 있죠. 예, 결제를 하려고 하는데 5바트가 뜨네요. 이게 결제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국민은행 트래블 토시미로 지금. 아, 그럼 결제 한번 해볼게요. 5바트. 결제 요청이 안전하게 처리되었습니다. 다시 시도하십시오. 이게 뭐가 실패했나 보네요.